갑자기 숨이 막히고 땀이 쏟아지고 가슴이 조여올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움직여야 할까요? 누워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참고 기다려야 할까요? 저는 40년간 심혈관 응급 상황을 연구해온 박사 김재훈입니다. 이 순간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생사가 갈립니다. 많은 분들이 가슴이 아플 때 혼란스러워 하십니다. 어떤 분은 걸어서 응급실에 가려 하고 어떤 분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누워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정답은 따로 있습니다. 특히 혼자 계실 때는 더욱 신중해야 해요. 제가 지난 40년간 수많은 응급 상황을 지켜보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같은 증상이라도 처음 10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어떤 분은 적절한 대처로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시고 어떤 분은 잘못된 판단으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게 되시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확한 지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 위기 상황에서 여러분의 생명을 지켜줄 수 있는 실전 대처법이에요. 혹시 여러분도 가슴이 답답하거나 아픈 경험이 있으셨나요? 그때 어떻게 하셨던지 궁금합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된 방법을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앞으로는 절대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상황이 닥친다면 어떤 선택을 하실 것 같으신가요? 얼마 전 제 가까운 사촌 형님이 겪으신 일을 말씀드릴게요. 올해 78세이신데 혼자 집에서 TV를 보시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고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당황해서 아무것도 못 하셨을 텐데 그날은 달랐어요. 몇 주 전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떠올리고 차근차근 따라 하셨습니다. 즉시 움직임을 멈추고 미리 준비해둔 약을 복용하고 119에 전화를 건 뒤 현관문까지 열어두셨어요. 덕분에 구급대원이 곧바로 들어와 응급처치를 할 수 있었고 지금은 건강을 회복해 평소처럼 지내고 계십니다. 이런 경험을 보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았어요. 위기는 갑자기 찾아오지만 준비된 사람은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다는 거예요. 형님이 만약 그날 준비 없이 당황하기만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순간은 평온하지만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심혈관 질환의 위험은 높아집니다. 하지만 무작정 걱정만 할 필요는 없어요. 제대로 알고 준비하면 충분히 대응할 수 있으니까요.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릴 간단한 준비 하나는 꼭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심장마비와 직결되는 위험한 순간들과 올바른 대처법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 대처법, 생명을 구하는 7가지 필수 행동. 가슴 통증이나 호흡 곤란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멈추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놓치시는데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대한심장학회 조사에 따르면 초기 과도한 움직임은 심근 손상을 30%나 더 악화시킨다고 해요. 68세 김순호님 같은 경우를 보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TV 시청 중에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자마자 즉시 멈추고 소파에 앉으셨어요. 그 덕분에 더 큰 위기를 피할 수 있었죠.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든 즉시 중단하고 안전한 곳에 앉으시는 게 중요해요. 참고 버티며 계속 움직이면 심장에 더 큰 부담이 갑니다. 혹시 가슴이 답답할 때 그냥 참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앞으로는 절대 그러지 마세요. 즉시 멈추는 것만으로도 생존 확률이 크게 달라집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평소 복용하던 약을 즉시 사용하는 거예요. 협심증 약인 니트로글리세린이나 아스피린을 처방받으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드세요. 미국 심장협회 발표에 따르면 니트로글리세린 사용자는 생존 확률이 2배나 높다고 해요. 73세 박영희님은 빨래를 널다가 갑자기 가슴이 조이는 느낌이 들자 즉시 니트로글리세린을 복용하셨어요. 그 덕분에 큰 위기를 넘길 수 있었죠. 니트로글리세린은 혀 밑에 넣어 녹이시고 아스피린은 씹어서 드시는 게 좋아요. 흡수가 빨라지거든요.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평소 처방받지 않은 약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위험할 수 있거든요. 혹시 평소 복용하시는 심장 관련 약이 있으시다면 항상 손이 닿는 곳에 두세요. 약을 어디에 두고 계신지도 중요해요. 세 번째는 즉시 119에 신고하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망설이시는데 늦어질수록 심장 근육 손상이 커집니다. 혈관이 막힌 후 90분 이내에 치료를 받으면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국내 연구 결과가 있어요. 65세 이정수님은 30분간 참다가 뒤늦게 119를 불러서 간신히 회복하셨어요. 만약 처음부터 바로 신고하셨다면 훨씬 수월했을 거예요. 119에 전화할 때는 간단히 핵심만 말하세요.
혼자 있다, 가슴 통증이 있다, 주소는 어디다, 이 정도면 충분해요. 통증이 조금 나아진 것 같다고 전화를 미루시면 정말 위험해요. 심장마비는 호전과 악화를 반복할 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119에 어떻게 말할지 떠올려 보신 적 있으신가요? 미리 생각해 두시면 실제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으실 거예요. 네 번째로 꼭 해야 할 일은 현관문을 열어두는 거예요. 의식을 잃기 전에 구급대원이 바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한국응급구조학회 조사에 따르면 문이 잠겨 있어서 구조가 지연된 사례가 20%나 된다고 해요. 71세 최한규님은 현관문을 미리 열어둔 덕분에 의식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즉시 구조될 수 있었어요. 대문과 현관문을 모두 열어 두시고 반려동물을 키우신다면 안전한 곳으로 격리해 주세요. 문이 잠겨 있으면 5분에서 10분 이상 지연될 수 있어요. 그 시간이 생명을 좌우할 수 있거든요. 혹시 집 비밀번호를 가족분들과 공유해 두셨나요? 이런 작은 준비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올바른 자세를 취하는 거예요. 편히 눕거나 반쯤 앉아서 호흡이 편해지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 유럽심장학회에서는 상체를 30도 정도 세우면 호흡 곤란 완화에 효과가 있다고 발표했어요. 69세 김영선님은 소파에서 반쯤 기댄 자세를 취하셔서 무사히 버틸 수 있었어요. 옷은 느슨하게 풀어주시고 담요로 체온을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엎드리거나 높은 곳에 앉으시면 위험해요. 넘어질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평소 누워 계실 때 어떤 자세가 가장 편하신가요? 그 자세를 기억해 두시면 응급 상황에서 도움이 될 거예요. 여섯 번째는 가족이나 이웃에게 연락하는 거예요. 곁에 누군가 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생존율이 크게 올라갑니다. 서울대 연구에 따르면 응급 상황에서 동거인이 있을 때 생존율이 1.8배나 높았다고 해요. 74세 박철수님은 이웃 아주머니께 연락해서 큰 도움을 받으셨어요. 한두 명에게만 간단히 연락하시면 돼요. 너무 많은 사람에게 연락하면 오히려 체력이 소모됩니다. 지금 휴대폰 긴급 연락처에 가족 번호를 저장해 두셨나요? 이런 준비가 정말 중요해요. 일곱 번째는 올바른 호흡을 유지하는 거예요. 천천히 깊게 호흡해서 심장 부담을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복식호흡은 산소 공급량을 늘려서 심박 안정에 도움을 줘요. 67세 이순자님은 평소 요가에서 배운 호흡법을 사용해서 위기를 넘기셨어요. 코로 4초 동안 들이마시고 입으로 6초 동안 내쉬는 방법이에요. 억지로 기침을 하거나 물을 마시면 위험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평소에 호흡 운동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부터라도 연습해 두시면 응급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기본적인 대처법을 모두 말씀드렸는데 평소에 준비하면 생존 확률을 더욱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런 실용적인 생활 습관들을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심장마비 생존 확률을 높이는 생활 속 준비법과 예방 습관. 스마트폰에 응급 정보를 미리 설정해 두시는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요즘 스마트폰에는 응급 상황에서 구급대원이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의료 정보를 저장하는 기능이 있어요. 혈액형, 복용 중인 약물, 알레르기 반응 등을 미리 등록해 두면 의식을 잃은 상황에서도 구급대원이 즉시 확인할 수 있거든요. 아이폰을 사용하신다면 건강 앱에서 의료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고 안드로이드 폰은 응급정보 메뉴에서 설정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정보를 최신 상태로 꾸준히 업데이트하는 거예요. 약을 바꾸거나 새로 진단받은 질환이 있으면 바로 수정해 주세요. 혹시 스마트폰에 의료 정보를 입력해 두셨나요? 아직 안 하셨다면 오늘 당장 해보세요. 5분이면 충분한 작업이지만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중요한 준비거든요. 정기 건강검진도 정말 중요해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심장마비의 주요 원인이에요. 이런 질환들은 증상이 거의 없어서 모르고 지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면 미리 발견해서 관리할 수 있어요. 증상이 없어도 최소 1년에 한 번은 검진을 받으셔야 해요. 가까운 보건소나 건강검진센터를 정기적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비용도 크지 않고 국가에서 지원하는 검진도 많으니까 꼭 챙기세요. 여러분은 최근에 건강검진을 언제 받으셨나요? 1년이 넘었다면 이번 달에 예약해 보세요. 미리 발견하는 것만큼 확실한 예방법은 없거든요. 응급 연락망을 미리 준비해 두는 것도 필수예요. 냉장고나 현관 앞 잘 보이는 곳에 가족 연락처를 붙여두시면 정말 유용해요. 너무 많은 번호보다는 2개에서 3개의 핵심 번호만 적어두시는 게 좋아요. 휴대폰에도 가족 연락처를 아들, 딸, 며느리 이런 식으로 관계를 알 수 있게 저장해 두세요. 그러면 구급대원이 바로 확인해서 연락할 수 있거든요. 혹시 집에 응급 연락처를 보이는 곳에 붙여두셨나요? 작은 준비지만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생활 습관 관리는 심장마비 예방의 기본이에요. 금연은 필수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걷기 습관이 심장마비 예방의 핵심이거든요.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으니 매일 30분 정도 가볍게 걷기부터 시작해 보세요. 짠 음식을 줄이고 금연하는 것만으로도 심혈관 건강이 크게 개선돼요. 하루에 몇 분 정도 몸을 움직이고 계신가요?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집안 안전 환경을 만드는 것도 놓치기 쉬운 부분이에요.
심장마비로 의식을 잃을 때 다칠 수 있는 위험 요소들을 미리 줄여두는 게 중요합니다. 날카로운 가구 모서리에 보호대를 붙이고 미끄러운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세요. 화장실과 계단에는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응급 상황에서 2차 사고를 예방할 수 있거든요. 혹시 집안에서 넘어질 뻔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런 곳은 미리 안전하게 정리해 두세요. 약물 관리도 체계적으로 해야 해요. 니트로글리세린 같은 응급 약물은 항상 손이 닿는 곳에 두시고 유효기간도 주기적으로 확인하세요. 약통에 복용법을 적어두시면 응급 상황에서 헷갈리지 않아요. 가족들에게도 약의 위치와 복용법을 알려두시는 게 좋아요. 혼자 계실 때가 아니라도 가족이 도와줄 수 있거든요. 스트레스 관리도 심장 건강에 정말 중요해요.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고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취미 활동이나 가벼운 운동, 명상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해 보세요. 수면의 질도 신경 써야 해요. 충분한 잠을 자지 못하면 심혈관계에 부담이 갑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충분히 주무시고 잠들기 전에는 카페인이나 술을 피하세요. 정기적인 약물 복용도 놓치지 마세요. 고혈압약, 당뇨약, 혈전 방지약 등을 처방받으셨다면 꼬박꼬박 드셔야 해요. 약을 빼먹는 일이 없도록 알람을 설정하거나 약통에 요일을 적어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정기적인 운동도 중요하지만 갑작스럽게 무리하면 안 돼요. 평소보다 심한 운동을 할 때는 주변에 누군가 있는 게 좋고 몸에 이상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세요. 이런 준비들이 번거롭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한번 준비해 두면 평생 마음 편하게 지낼 수 있거든요. 이제 오늘 알려드린 모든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왔을 경우 반드시 지켜야 할 7가지 필수 대처법과 평상시 준비할 수 있는 생활 습관들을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잘못된 상식은 심장마비는 오면 끝이라는 생각이에요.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증상이 시작된 직후 10분 안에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의식을 잃고 구조가 늦어져서 평생 후유증을 안고 살아야 할 수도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을 수도 있죠. 하지만 제대로 대처하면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해서 예전처럼 건강하게 지낼 수 있어요. 준비된 사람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7가지 대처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증상이 시작되면 즉시 움직임을 멈추고 평소 복용하던 응급 약물을 사용하고 119에 신고하고 현관문을 열어두고 올바른 자세를 취하고 가족이나 이웃에게 연락하고 올바른 호흡을 유지하는 거예요. 이 순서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생존 확률이 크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평상시 준비도 중요해요. 스마트폰 응급정보 설정, 정기 건강검진, 응급 연락망 준비, 건강한 생활 습관, 집안 안전 환경 만들기까지 모두 챙기셔야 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지금 바로 스마트폰 응급 정보를 설정해 두시는 겁니다. 혈액형, 복용 중인 약물, 알레르기 정보, 가족 연락처까지 모두 입력해 두세요. 그 작은 준비 하나가 여러분이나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설정하는 방법이 어려우시면 젊은 가족분들께 부탁해 보세요. 5분이면 충분한 일이지만 정말 중요한 준비거든요. 오늘 저녁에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40년간 심혈관 응급 상황을 연구하면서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준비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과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같은 증상이라도 준비 여부에 따라 생과 사가 갈릴 수 있어요. 여러분은 이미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것만으로도 많은 분들보다 앞서 나가신 거예요. 이제 실천만 하시면 됩니다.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하나씩 차근차근 준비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심장마비를 예방하는 일상 속 습관에 대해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특히 혈압과 혈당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간단한 생활 비법들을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많은 분들이 혈압약과 당뇨약을 따로 관리하시는데 사실 생활 습관만 조금 바꿔도 두 가지를 함께 잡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또 어떤 음식이 심장에 독이 되는지, 반대로 어떤 음식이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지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평소 즐겨 드시는 음식 중에서도 조금만 조리법을 바꾸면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들이 많아요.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비슷한 상황을 겪으셨거나 가족 중에 심장 관련 응급 상황을 경험하신 분이 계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서로의 경험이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댓글 하나하나 모두 읽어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